집에 물이 안 나오네요. 그래서 점심은 짜게. 치즈는 없고 짜게. 근데 계란 후라이 하다가 망했어요. 얼른 먹어야죠. 이거지. 옛날에 <clears throat> 짜장면 먹고 싶어서 짜장 가루로 면이랑 먹었는데 정말 맛대가리가 없더라고요. 공휴일이라 다행인 건가? 물이 안 나와가지고 손도 못 씻어요. 역시 공부와 편집 중에 선택하라면 묻다, 아묻다, 아묻다 편집이죠. 그래서 그냥 그 출국 전에 연결하기만 했는데 17분 나와서 이거 이번 주에 올릴까 봐요. 그래서 제 히든 무기를 꺼낼 거예요. 그것은 바로 이거 고추 참치. 현재만 보여드리고 급박하게 만들어진 볶음밥. 양 봐요. 대식가. <laughs> 맛있겠다. 배고프다 이거. 아, 밥이 너무 잘 됐다. 밥이 완전 제 스타일. 역시 밥솥이 있어야 돼.
언니, 우리 마시자. 어, 엄청 귀엽게 나올 것 같아.
오랜만에 The Rules of Life 읽어보려고요. 왜냐하면 아랍어 공부하기 싫으니까. <laughs> Accept what is done is done. People make mistakes, sometimes very serious ones. As often as not, the mistakes aren't deliberate or personal.
Sometimes people just don't know what they are doing. This means that if in the past people have behaved badly towards you, it was necessary because they meant to
Be horrid, but because they were as naive. Things get you down, fizzle away internally. Your upbringing for all that was weak or desperate or
약간 암스테르담의 악몽이 떠오르는데요. 혁명기념일이라 저렇게 폭죽을 터뜨려대나?
그거 어떻게 말해? 응. 나.
저 하나 있는 크로와상을 선점하겠어. 진짜 오랜만에 왔어. 나 한 3개월 만에 오는 것 같아.
나도.
초반에 오고.
얼마야?
몰라.
1디나 내면 되겠지? 짠. 짠. 아이,
짜란. 너무 딱딱해.
야, 나 지난주에 너 없을 때 심심해서 수업 듣는 거 타임랩스 찍었어.
딱딱한데 맛있어.
맛있어? 너무 딱딱한데? 크로와상이?
그 이빨로 먹어야 돼.
아닌데?
아, 다 흘려, 다 흘려. 알지?
나 너무 얼굴이 동그래서 웃겨.
야, 이거 가로로 찍으면 넓적하게 나와.
넌 안 넓적해.
넓적해.
소리 지르지 마!
알아?
<laughs> 야! 야, 하와!
뭐지? 그거 큰 소리 치다? 하락 뭐지? 하락한가? 아니지. 싸락하? 싸락하?
배웠는데 까먹었어.
방금 들었는데 기억이 안 나.
타흐타흐. 비웃다. 타흐타흐. 그러면 내가 너를 비웃다 이러면 타흐타흐 시작?
학, 학, 학교 학교 아니야? 까하까 아니야?
아, 웃겨. <laughs> 이렇게 기억할 수 있는 거야?
<laughs> 아니, 학가학가인가 까학까한가 둘 중 하나.
까흐인가? 까흐까흐인가?
까흑까흑이?
타흐타흐 뭐야?
그러니까 뭐야? 타우타우 뭐야? 타우타우 어쩌라는 거야?
<laughs> 무슨 단어가 있을 수도 있어. 찾아보자.
Scallop champignon. Pasta or with escalope champignon or pasta with pasta carbonara.
옷자를 먹을 거예요. 벤스 옷자는 진짜 오랜만에 먹습니다. 응? 맛있어. 빵보다 약간 밥이랑 먹어요. 밥을 가져올게요. 밥을 가져왔습니다. 옷잔에 이렇게 계란도 넣어줘서 좋아요. 밥이랑 조화가 사는데요, 역시. 닭가슴살이 진짜 많네요.
룸메 현수가 생선회 샀는데 한번 비주얼이 어머.
아, 나 냄새나! 아니, 저,
비주얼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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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크다.
진짜 컸어.
피 봐봐.
설마 머리까지 아니지?
어, 머리는 잘라줬네.
이거 물로 씻어도 되지?
어, 물로 씻어야 돼.
Ew, gross.
와, 야.
언니 이거 찍어 다 모자이크 해야 될 것 같은데, 야.
보이지도 않아, 지금 햇빛 때문에. 어, 근데 진짜 고등어같이 생겼다.
그치?
어.
어머, 손으로 만지네, 이거?
음.
와, 피라. 만지라고?
음.
그니까. 그치, 완전 고등어처럼 생겼지.
어.
근데 고등어가 원래 하얀 살 생선 아니야?
대박.
흰 살 아니야?
푸른,
아무튼 막 하는데 보여준 살이 빨간 거야.
음.
그래서 그치.
야, 근데 이거 살이 되게 많다. 얼마에 샀어?
이거 한 마리에 12. 되게 싸지?
음.
아닌가? 원래 그 정도 하나?
한국은 미세먼지로 난리인데 여기는 정말 화창하죠. 예쁘다. 그리고 17도예요, 오늘. 되게 되게 따스해요. 물론 저는 패딩을 입었지만.
Few inches later.
And the time has come to hit unfriend. I also told Mark to lose the the. You know, just Facebook. That was me.
나중에 이 미역들이 얼마나 불까 한번 봅시다. 이게 30인분인데 제가 이거 한 3분의 1 넣은 것 같거든요. 옛날에 미역국 했을 때는 그렇게 많이 안 많았던 것 같은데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적당한 크기로 썰어줍니다. 역시 미역국은 소고기 아니겠어요? 아우, 룸메가 정신없이 말을 걸어대는 바람에 이거 못 찍었는데 지금 거의 10인분을 만들어버렸습니다. 들어간 건 국간장, 미역, 마늘, 소고기, 참기름. 맛있겠다. 밥도 뜨끈뜨끈 지었어요. 어우씨, 많네 밥이.
Tomorrow.
저 이렇게 쌀 정리도 다 하고 전자레인지도 돌리고. 오, 역시 돈이 최고입니다. <laughs> 최고. 그리고 여기는 어제 먹다 남은. 현우야, 이거 봐봐. 근데 물 좀 더 넣어야 되나? 너무
Yes, 내가 갖고 올게, 물.
맛있는 냄새. 이야. 그리고 지금 밖에 바람이 엄청나게 불고 있어요. 저 화창한 하늘. Good.
5천 원? 10초에 7만 5천 원? 야, 너 한다. 나 진짜 1분에 45만 원이고. 야, 1분은 버틸 수 있다. 1시간이
어머, 합간?
리마다?
리마다? 저녁으로 계란찜을 돌리고 있습니다. 과연 맛있게 잘 나올지. 두둥. 오, 비주얼 not bad. 오, 역시 전자레인지가 짱이에요.
이렇게 아무것도 안,
저희는 둘이 있는데 이렇게. 근데 얼음이 없는데?
얼음이 없으면 무슨
왜 굳이 이렇게 <laughs> 샀을까요? 이게 독일 맥주래요. 몰랐는데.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갖다 줘.
이게 Tunisian 음식이라는데 서비스로 주셨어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계란찜 같은데? 감자인가?
너 사람 성의를 지금.
무슨 맛이지?
약간.
아, 향신료 냄새. <laughs> 향신료 맛. 전 술컷, 아니 술컷.
<laughs> 실컷 술을 먹다.
술을 실컷 먹다가 이거 남은 한 병이랑 제가 벨기에에서 사온 이 맥주를 따기로 했습니다.
술컷.
와, 맛있게 먹게요.
와, 자비로운 수인님.
야, 근데 아파. 아, 이하영 나쁘지 않아.
너 이거 한번 해봐.
뭐라 해야 되지?
나 못할 것 같아.
약하지 않아. 해봐. 너가 진리처럼 할 수 있어.
나 못해. 못해.
할 수 있어.
어, 아파.
사람이 긍정적인.
아파. 아파.
어머, 피났다, 야.
Tomorrow for sure.
그래서 사온 만두를 첫 개시했어요. 근데 비비고인데 엄청 작네요. 저는 왕교자 생각했는데. 짠, 짠, 짠. 오늘은 오야꼬동을 만들 거예요. 양부터가 일단
두 명이 먹을 양은 아닌 것 같아.
탈 2인분인데 한번 요리를 또 해보겠습니다. 비주얼 보세요. 갑이다잉 갑. 여기 이제 밥 위에 덮밥으로 먹겠습니다. 예. 후식은 커피, 다방 커피 같지만 무슨 에스프레소로 우린 거랑 우유랑 넣은 거고요. 그게 다방 커피인가? 아무튼 <laughs> 오렌지랑 현수는 차이요. 돼지들이다. 얼굴이 너무 건조해서 오랜만에 팩했어요. 호이토이. 오늘 아무것도 안 했는데 하루가 벌써 갔네요. 왜냐? 리마하다. 안녕하세요. 전 지금 편집하고 있는데요. 유럽 여행 편집하고 있는데 정말 오랜만에 집중해서 하느라 이 블루스크린용 안경도 꼈어요. 제가 생각보다 별로 안 찍은 줄 알았거든요. 영상 클립들이 별로 없는 줄 알았는데 역시나 찍덕인 저는 영상 클립이 너무 많아서 지금
이틀차 편집하는데도 30분이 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너무 길게 가자니 좀 일상 영상들이 좀 밀릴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열심히 영상 회로를 돌리고 있습니다. 왜냐면 공부하기 싫거든요. 이번 주에 너무 공부하기 싫어서 그냥 내일이 금요일이니까 내일까지 놀고 다음 주부터 정신 차리려고요. 오늘 과외하는데 진짜 무슨 말인지 하나도 머리 안 들어와가지고 그 이해가 딱딱딱 그게 안 돼가지고 그냥 쉴 때 영상 편집이나 쫙 하고 다음 주부터 열심히 하려고요. 스트레스 받으면 안 돼. 피부가 놀란단 말이에요. 그래서 독일 영상을 열심히 편집해 보겠습니다. 이번 독일 여행 영상을 좀 예쁘게 만들고 싶어요. 제 여행 추억이니까. 그래서 최대한 제 영상 편집 기술들을 활용해서 해보려고요. 화이팅! 화이팅! 아자 아자! 지금 <clears throat> 3시가 다 되는 시간이에요. 결국 자막까지 다 달았습니다. 이제 아이패드로 손글씨랑 그런 것만 넣으면 돼요. 저 내일 학교 갈 수 있겠죠? <laughs> 꼭 이런 거에만 열정이 가득해가지고. 안녕하세요. 지금은 9시 40분 정도 됐고요. 제가 오늘 많이 늦었습니다. 사실 이러면 지각할 바에 안 간다라는 신조인데 <laughs> 제가 지금 늦게라도 가는 이유는 하영이가 오늘 제가 안 온다에 손모가지를 건다고 해서 제가 그 손모가지 부러뜨리러 갑니다. <laughs> 같이 부러뜨리는 현장을 보실까요?
지각은 자기가 했는데 왜 내가 벌을 받냐고.
제가 하영이 손모가지를 자르려고 왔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저 억울해요.
아, 손 내미세요. 손 내미세요.
근데 얘가 해봤자 뭘 하겠어.
똑싹똑싹 똑싹. 야, 캡처해줘. 친구한테 손모가지 보내야 돼.
야, 나 이거 캡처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
이거.
야, 아, 이걸로 알겠어.
어.
진짜 기분 재미없다.
진짜 잘라줘? 칼 가져.
죄송해요, 죄송해요.
이거 지금.
안녕하세요. 저는 학교를 갔다가 점심을 먹었고요. 제가 카메라를 킨 이유는 여기서 마카롱을 판대서 마카롱을 제가 샀어요. 그래서 그걸 보여드리기 위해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 집 옆에 있는 곳이고요. 르메지션 쪽이라고 생각하면 튀니지에 사시는 분들은 다 알아들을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어서 6개인가? 막 그렇게 팔던데 저는 그냥 4개만 먹고 싶어서 4개만 주문했습니다. 그래서 4개에 3디나 해서 1,200원이거든요. 근데 크기가 진짜 조망만 해요. <laughs> 조망만 하고 일단 여기 물가를 생각하면 싼 편 아니에요. 왜냐하면 얘네는 밥 한 끼로도 1디나로 밥 한 끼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한테는 그냥 적당한 가격이지만 얘네한테는 조금 비쌀 수 있는 가격입니다. 그래서 <laughs> 귀여워. 이렇게 들어있어요. 요만하고요. 썸네일 각. <laughs> 이렇게 있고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뻥카롱이잖아. 이거는 한국에서 못 내요. 못 팔아. 너무 뻥카롱이라. 제가 쫀득한 마카롱을 좋아하거든요. 꼬끄가 쫀득한 걸 좋아하는데 이거는 쫀득이 아니라 그냥 되게 파사삭거려요. 그냥 파사삭 사라지는? 근데 맛있다. 오랜만에 먹으니까. 무슨 머랭쿠키인가? 왜 이렇게 파사삭거려? 이거 크기가 너무 작아서 10개 먹을 수 있겠는데요? 정신없이 먹으니까 다 먹은 거 실합니까? 6개 사도 됐겠네요.
어우, 달아. 이렇게 튀니지 마카롱 후기 끝입니다. 후기 끝!
저는 보슬 시간에 택시를 탔고요. 저희는 가는데 편도 20디나를 내는 <laughs> 공항 갈 때도 20디나 안 내는데
야, 그런 거 말하지 마. 야, 야, 그런 거 말하지 말라고. 호객인 거 동네방네 소문낸 거 아니냐.
저희는 시간을 돈으로 샀어요. 이러고 있다가는 한
너무 값지게 사긴 했는데. <laughs> 너무 비싸게 사긴 했는데.
흥정할 기운이 없었어. 배고파서.
배고파서.
한번 야무지게 털어보겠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택시 탄다. 또 오랜만에 왔습니다. 토할 것 같은 몸을 부여잡고.
다 먹었어.
제 건 이거고 수빈이 건 이거고. 현지 쓰는 이거예요.
맛있겠지요?
잘 먹겠습니다.
와사비 바이.
진짜 오랜만에 느껴보는 날것의 맛.
오랜만에 와?
여덟 조각 맞아?
응, 맞는 거 같아.
근데 초밥 너무 밥을 많이
그니까. 아, 원래 여기, 그니까 여기 원래 꽤 안 뿌려줬는데?
드세요. 나 혼자 먹기에 이거 많아. 분명 남아.
네가 시켜.
애들이 폭주하고 있어요. 사시미 2개를 시켰어요. <laughs> 지금.
연어에 밀려 죽어야겠다.
이랬는데 짠 거, 너무 비린 거 아니야? 일단 이거부터 먹어봐야 돼.
아, 괜찮아 보이는데? 근데 얘네가 때깔이 그렇게 막 진하지가 않아. 이렇게 하면 이제 연어 초밥 아니야, 이거.
그니까.
하나 이제 얼마짜리?
한번 시식해보세요.
아, 찍어주시는 거.
네.
막방 난리. 출연 기회.
영상에 나오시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laughs>
출연 기회.
빨리 먹어.
부담스러워. 야, 카메라 치워봐. 못 먹겠어.
씹어줄게.
뒤로 치운, 뒤로 치운. 구독과 좋아요.
<laughs> 예리 같은데?
야, 스웩까지 해줘야 돼. 구독과 좋아요, 스웩까지 해줘야 된다고.
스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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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안 드시는 거예요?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먹어볼게요.
연어 챌린지.
똑같아 이거랑? 좀 더 두껍지?
응, 그거 원래. 응. 조금 더 두꺼워.
맛있나요?
맛있어요.
자이. 손이.
하는 거야?
이 시대의 튀니지 부자들. <laughs> 지금. <laughs> 아, 부럽다.
Will you marry me?
맛있겠다.
하나 드실래요?
아, 아니요. 전 배부릅니다.